안녕하세요. 나긋한 인생입니다. 시간과 경제적으로 여유로운 인생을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기 위하여 이 영상을 만듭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다섯 개 영상을 요약해보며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 영상에서는 저축보다 투자를 해야 하는 이유, 두 번째 영상에서는 투기보다는 투자를 해야 하는 이유, 세 번째 영상은 투자 중에서 우리는 편안한 투자를 선택한 이유와 그 편안한 투자 대상, 네 번째 영상은 투자에는 리스크가 항상 존재하지만 극복 가능한 이유, 마지막 다섯 번째 S&P500 이티에프란 무엇이며 꾸준히 우상향하는 이유를 요약하며 함께 보겠습니다. 과거 통계를 보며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물가에 비하여 저금리 저축을 하고 있다면 우리는 손해를 보고 있었고 계속 손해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따라서 우리는 리스크는 있지만 물가 상승률을 앞서는 투자를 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투자를 해야 하지만 우리와 같은 초보들은 연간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낼 수 있을까? 그리고 투자 이후 급락하거나 손해나면 어떻게? 라고 늘 두려워하기 때문에 투자에 망설이고 있죠. 과거 상승장에서 주식 투자, 코인 투자를 하여 수익을 냈던 경험 해보셨죠? 그런 경험으로 나는 주식 투자에 소질이 있네 라고 생각하며 더 많은 수익을 위하여 영끌 투자, 빚투자 하여 큰 손해를 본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이것은 분명 투자가 아닌 투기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투기가 아닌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 편안한 투자를 할 수 있죠. 좀 더 설명하면 높은 수익률을만을 위하여 사고팔고 사고팔고 빚까지 내면서 하는 투기는 절대로 하지 말고 적당한 수익률을 기대하며 꾸준히 모아가는 투자, 그리고 리스크를 잘 관리하는 안전하고 편안한 투자를 해야 합니다. 이러한 안전한 투자를 해야 하는데 우리와 같은 비전문가들이 과연 전문가들처럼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월가 전문가들도 예측할 수 없었던 이천이십이 년 주식시장에서 우리는 더욱 어렵겠죠? 따라서 우리는 안전하고 편안한 투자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는 편안하고 안전한 투자를 선택했는데 반드시 지켜야 할 조건, 즉 약속이 있습니다. 첫째, 반드시 여유 자금으로 적어도 십 년 이상 오랜 기간 꾸준히 모아가는 적립식으로 투자해야 합니다. 둘째, 적당한 수익률을 기대하며 투자해야 합니다. 셋째, 그 투자 대상은 과거부터 꾸준히 우상향해왔던 대상을 선택해야 합니다.
편안한 투자를 위하여 장기간 우상향하고 있는 투자 대상을 S&P 오백 지수를 선택한 이유는 아래 그래프처럼 백사십 년간 연 칠에서 십 퍼센트씩 꾸준히 성장해 왔기 때문입니다. 전세계 언론이 주목했던 워런버핏과 테드 사이즈의 십억 원 내기에서 여러 종목들을 사고팔고 사고팔기한 투자 전문가 테드 사이즈보다 S&P 오백 인덱스 펀드 하나에 십 년간 투자한 워런버핏이 연간 칠 점 일 퍼센트의 수익률로 승리한 뉴스에서 S&P 오백에 관심과 가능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S&P 오백 지수도 리스크는 항상 존재한다고 말씀드렸죠. 이천칠 년에 시작하여 회복하는데 약 오 년 오 개월의 긴 시간이 걸렸던 세계 금융위기를 보면 오십육 퍼센트 하락하는데 약 일 년 반이 걸렸고 그 이후부터는 약 사 년에 걸쳐 회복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정의한 여유자금으로 꾸준히 적립식으로 매수하였다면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데 일 년 반의 하락장에서는 흔들릴 일도 없었고 그 일 년 반 이후에 적립식으로 매수하는 투자 자금은 십 퍼센트 이상 더 큰 수익률을 보게 됩니다. 따라서 리스크가 기회라는 말은 우리와 같은 편안한 투자 원칙을 지키는 사람에게 해당되는 말입니다. 이티에프는 펀드와 주식의 장점만을 선택하여 만든 지수를 추종하는 주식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S&P 오백에 투자하면 미국의 약 오백 개 우량 회사에 투자하는 것이고 미국 시가총액의 팔십 퍼센트나 포함되어 있고 이 오백여 개 회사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글, 애플, 아마존, 엔비디아, 그리고 테슬라 등 산업을 리딩하고 있는 회사로 선정되어 있습니다. 매 분기마다 전문가들이 기업을 분석하여 추가 삭제하며 투자 비중을 업데이트하고 있어서 우리처럼 비전문가들이 편안한 투자를 하기에 적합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S&P 오백 지수가 우상향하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첫째, 전세계 주식 시가총액의 오십오 점 구 퍼센트가 미국에 있기에 유동성 자금이 풍부한 장점이 있고, 두 번째, 미국 기업들의 투명한 경영을 말씀드리며 드라마 재벌집 막내 아들처럼 한국 기업의 세습과 비교해 보았습니다. 셋째, 기술을 주도하는 우량기업이 많은 장점도 있고, 넷째, 배당금 지급은 물론 꾸준히 인상하는 주주 친화적 기업 문화도 말씀드렸고, 다섯째, 기축통화인 달러를 미국에서 통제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환경이 있는 오백여 개 회사에 투자하고 있는 S&P 오백 이티에프가 우상향하고 있는 이유는 당연하겠죠.
이상으로 투자를 해야 하는 이유, 편안한 투자 대상과 투자 조건, 그리고 투자 현인들이 예찬한 인덱스 펀드 중에 하나인 S&P500 이티에프가 무엇이며 우상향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요약해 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